마이너스 일에서 삼 범위 안에 에프엑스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실수 에이비를 찾아야 돼요. A로 가는 우극한과 좌극한은 같다. 그렇지만 불연속이다. 극한값은 존재하지만 불연속이려면 함수값이 없거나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른 경우죠. 불연속인 부분이 x는 영과 일 두 군데가 있는데 x는 영에서는 좌극한 영, 우극한 일로 좌우극한이 달라요. 근데 x는 일에서는 좌극한과 우극한 극한값 이로 존재하고 함수값 일 다르니까 불연속이지만 극한값은 존재하는 가나 조건을 모두 만족해요. A는 일이군요. A가 일이니 B는 에프 영, 영에서 함수값은 일, A 더하기 B는 정답 일 번.